하늘 읽어봐. 솔로몬이 뭐라고 기도했어요?
아니면 아니면 음,
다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다윗 왕은 나사, 나라를 잘 다스렸어. 백성들도 다윗 왕을 잘 따랐지. 많은 세월이 흘렀단다.
음, 음,
늙은 다윗 왕은 아들 솔로몬을 불렀어. 솔로몬아, 너는 왕이 될 것이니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지켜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네, 아버지.
음, 안녕, 음,
음, 다윗 왕. 오, 이건 솔로몬. 음. 다윗 왕이 세상을 떠나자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 그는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는 왕이 되겠다고 생각했지. 하나님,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솔로몬 왕은 기도한 후에 잠이 들었어. 그날 밤 하나님이 꿈속에서 솔로몬을 부르셨어. 솔로몬아, 소원이 무엇이냐? 지혜로운 왕이 되게 해주세요. 지혜를 구하다니 내 마음이 기쁘구나. 어느 날 솔로몬 왕은 재판을 하게 되었어. 두 여인이 한 아기를 서로 자기의 아기라고 우겼지. 이 아기는 제 아기입니다. 아닙니다. 제 아이예요. 음, 어떡하지? 그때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떠올랐어.
안녕,
나쁜 아줌마. 애기.
안, 안, 안녕해, 안녕해,
애기. 음, 애기가 울어요. 어, 애기가 엉엉 울어요. 여보라! 칼을 가지고 오너라. 서로 자기 아기라고 하니 이 아이를 둘로 나누어 주겠다. 그때 한 여자가 울면서 외쳤어. 왕이시여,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 아기를 저 여자에게 해주세요.
안, 안녕,
옳거니 여봐라, 저 여인을 감옥에 가두어라. 아이가 죽는 것을 원치 않는 사람이 아기의 진짜 엄마다. 이 여인에게 아이를 돌려주어라.
안, 안녕, 아멘,
나쁜 아줌마 어디에 갔어요? 감옥에 갔어요. 왕이시여, 지혜로우십니다. 신하들과 백성들은 솔로몬 왕의 지혜에 감탄했어. 하나님이 솔로몬 왕의 소원을 들어주셨던 거야. 하늘이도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해요? 하고?
안녕, 아, 음, 음.
얘를 눈에요.